위대함은 평범함 속에서 탄생합니다. 평범을 거치지 않은 위대는 없습니다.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높임을 받았던 위대한 사람들을 한번 살펴보세요. 그들은 다 평범하게 태어났습니다. 그들은 너무나 연약해서 부모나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지 않으면 도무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갓난아기였습니다. 그들은 위대한 사람이 되기까지 수없이 많은 평범 속에서 훈련했습니다. 위대한 신앙인들에게는 수많은 기도와 노력이 있었습니다. 눈물과 땀을 흘림으로 그들은 위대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무엇이든지 말은 쉽지만 실천은 어렵습니다. 평범한 것을 말만 하고 실천하지 않으면 말로만 끝나는 것은 별 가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두 가지 특권을 주셨습니다. 기도하는 것과 찬송하는 것입니다. 특권이라는 것은 사용할 때 비로소 가치가 있습니다. 특권은 사용하지 않으면 별 소용이 없습니다. 오래전에 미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미국 대통령이 어떤 사형수를 사형 집행 직전에 사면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이 남자 사형수는 대통령의 사면을 거절했습니다. 자신은 대통령의 호의를 거절하고 그냥 사형을 당해서 죽겠다는 것입니다. 이 일 때문에 미국 정부의 관리들과 판사들이 고민을 했습니다. 대통령이 그 사형수를 석방하기로 했으니 사면을 거절하더라도 석방해야 된다는 의견도 있었고, 본인이 거절하는데 굳이 사면을 해서는 안 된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결국 대통령의 사면이라는 특권을 거절한 남자 사형수는 본인이 원하는 대로 사형을 당해 죽었습니다. 이 사형수에게 있어서 대통령의 사면이라는 특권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우리에게 무엇인가 특별한 권리가 주어졌을 때 우리가 그 특권을 사용하지 않는다면 그 특권은 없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축복을 경험하지 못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주신 특권을 행동으로 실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지혜를 주실 텐데 우리가 기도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찬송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큰 기쁨을 주실 텐데 우리가 찬송하지 않습니다. 기도하겠다고 찬송하겠다고 말은 잘하고 마음속으로 다짐도 잘하는데 실천을 안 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허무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기도는 허공에다가 주먹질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마귀는 물러가고 하나님의 도움이 실제적으로 우리에게 임합니다. 우리가 기도를 심으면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합니다. 이것은 밥을 먹으면 배가 부른 것과 같은 확실한 사실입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못할 이유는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도 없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으로부터 영육간에 강건함을 얻고 범사에 잘되는 축복을 받을 텐데 우리는 왜 기도하지 못할까요? 기도하지 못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나는 기도하지 않아도 누군가 나를 위해서 기도할 사람이 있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는 것일까요? 내가 기도하지 않아도 아무 아쉬운 것이 없기 때문에 만사가 형통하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는 것일까요? 우리가 기도하지 못할 정도로 마음이 무너졌거나 육체적으로 탈진했습니까? 기도하지 못한 이유가 될 대로 되라는 마음가짐이라든가 게으름 때문이라면 기도하지 않는 그 사람은 앞으로 아무 발전이 없습니다. 기도 없이 하는 일이 잘 되는 사람은 위험합니다. 잠시 후에 그 일이 실패했을 때 그 고통은 감당하기 힘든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내 앞에 먹을 수 있는 음식을 차려놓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맛있고 좋은 음식이 내 앞에 있다고 할지라도 내가 안 먹으면 그만입니다. 안 먹으면 굶어 죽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이라는 음식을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음식을 내 몸에 섭취해서 살이 되게 하고 피가 되게 하기 위해서는 그 음식을 내 입에 넣고 먹고 마셔야 합니다. 다른 사람이 아니고 바로 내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그 음식은 나에게 복이 됩니다. 고난과 슬픔을 당하는 바로 그 사람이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언제까지 젖만 먹는 젖먹이 아기 같은 신앙 상태로 만족하겠습니까? 갓난아기가 세월이 지나고 나이가 들면 엄마가 먹여주지 않아도 스스로 음식을 먹을 줄 알아야 합니다. 태어난 지 십 년이 지나고 이십 년이 지나도 스스로 밥을 먹지 못하고 다른 사람이 밥을 먹여주어야만 주어야만 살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장애인이거나 지적 장애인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영적인 장애인으로 남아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게으름과 나태라는 겨울잠에서 깨어나야 합니다. 아무리 사자나 곰이 힘이 세고 용맹하면 무엇합니까? 잠만 자고 있는 곰이나 사자는 집을 지키는 강아지만도 못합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무한한 잠재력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능력이 없는 것이 아니라 능력이 있는데 우리가 게을러서 사용하지 않고 있을 뿐입니다. 대충 살지 뭐. 피곤하게 살면 누가 상 주냐? 이렇게 생각하면서 부지런하게 사는 사람들이 성공하고 승리하는 것을 배아파하는 사람들은 악한 양심을 가진 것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내 형제들아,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나 땅으로나 아무 다른 것으로도 맹세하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렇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렇다고 하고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라 하여 정죄받음을 면하라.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지 않을지라도 다른 것으로 함부로 맹세하는 것도 하나님 앞에 죄입니다. 야고보서를 쓴 야고보가 살던 시대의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함부로 맹세했습니다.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맹세하는 것을 무척 좋아했고 습관적으로 맹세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는 것을 교묘하게 피했을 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지 않을지라도 우회적으로 하늘이나 땅으로 맹세하는 것도 잘못입니다. 우리는 다만 진실하게 그렇다, 아니다로 말해야 합니다. 거짓말하는 사람들과 위선자들이 함부로 맹세하는 법입니다. 끊임없이 맹세하고 습관적으로 맹세하는 사람 중에 진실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물론 여기에 맹세하지 말라는 것이 결혼식장에서 맹세하는 것이나 법정에서 위증하지 않겠다고 맹세하는 것 등을 금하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에서 맹세하지 말라는 것이 맹세가 꼭 필요한 모든 맹세를 금하는 것은 아닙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받을 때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면서 맹세합니다. 여기서 맹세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꼭 필요한 맹세가 아닌 불필요한 맹세입니다. 맹세를 하지 않아도 되는 일에는 굳이 맹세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평소에는 자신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사실을 사람들에게 말하지 않습니다. 신앙인이라는 자신의 신분을 밝히면 혹시 불이익을 당하지 않을까 걱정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다가 물건을 파는 일이라든지 다른 사람에게 신용을 얻어야 할 때처럼 자신이 아쉬울 때만 교회 다니는 것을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가 들어도 뻔한 거짓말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교회 직분을 이용해서 다른 성도들을 속이는 일도 있습니다. 나도 교회를 다니는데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내가 교회 장로인데 집사인데 권사인데 한번 믿어주세요. 이런 사람들을 알고 보면 일 년에 겨우 몇 번 예배 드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리 주위에는 하나님을 이용해서 다른 사람을 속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을 향한 믿음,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우리의 직분은 귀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다른 사람을 속이는 수단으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우리가 신앙인을 사칭하고 접근하는 사람들에게 속지 않도록 지혜를 가지고 있어야 하고 영적인 분별력도 소유해야 합니다. 맹세를 함부로 하는 것은 다른 사람을 속이는 행동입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우리가 질병을 당하는 원인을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의 죄 때문에 병이 생기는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죄와 상관없이 병이 생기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의 질병이나 문제가 우리의 죄 때문이라면 우리는 먼저 우리 죄를 하나님 앞에서 슬퍼하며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와야 합니다. 우리가 죄에 대해서 회개하지 않으면, 악한 행동을 중단하지 않으면 우리의 병이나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모든 병과 어려움이 죄 때문만은 아니지만 많은 경우에 있어서 죄 때문에 사람들이 병에 걸리고 고난을 당합니다. 이런 때 병에 걸리거나 고난을 당하는 사람이 빨리 하나님 앞에서 죄를 회개해야 합니다. 죄를 회개하지 않으면 병도 낫지 않고 어려운 문제도 해결이 안 됩니다. 죄와 상관없이 우리가 병에 걸릴 수도 있습니다. 과로를 한다든지 위생에 신경을 쓰지 않는다든지 하나님의 특별한 뜻 때문에 병에 걸리는 것입니다. 이때는 잘못된 습관을 고쳐야 합니다. 이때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성경을 읽으면서 기도로 여쭈어 보아야 합니다. 욥과 같이 또는 예수님이 눈을 뜨게 하신 소경과 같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병에 걸리고 고난을 당하는 성도도 있습니다. 경건한 성도도 병에 걸릴 수 있고 고난을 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고 설명할 수 있다면 우리는 사람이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의 기도를 바라십니다. 믿음의 기도는 어떤 기도입니까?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는 기도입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경건하게 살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십육 절 하반절의 말씀입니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여기서 말하는 의인은 경건하게 산 성도를 말합니다. 어떤 성도가 죄와 방탕에 빠져서 하나님과 상관없이 산다면 하나님이 그 사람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무엇을 달라고 기도하기 전에, 무슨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기도하기 전에, 병을 고쳐달라고 기도하기 전에, 고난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기 전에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나는 주님으로부터 기도 응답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가? 나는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는 깨끗한 그릇인가? 진흙탕 속에서 뒹구는 돼지에게 금목걸이가 어울릴까요? 우리가 경건하게 살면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한다면 병든 자를 건강하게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기적도 일어납니다. 도저히 불가능해 보이는 일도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하게 됩니다.
구약시대 엘리야는 우리와 본성이나 감성이 같은 사람입니다. 엘리야는 우리에 비해서 특별한 성품을 가진 사람이 아닙니다. 물론 엘리야 선지자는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 있었고 하나님 앞에서 성결하게 살았습니다. 우리가 경건하게 살면서 간절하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때로는 엘리야에게 허락하신 것과 같은 기적도 우리에게 이루어 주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우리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기를 바란다면 먼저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야 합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구 절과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 미혹되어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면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것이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서 멀리 떨어진 자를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일은 귀합니다. 전엔 예배도 잘 드리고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던 어떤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교회를 안 다니고 세상에 미쳐서 산다면 우리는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게 해야 합니다. 다니엘 십이 장 삼 절 하반절의 말씀입니다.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목사도 사람인지라 때로는 어떤 사람에 대해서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내 마음속에서 들려오는 소리가 있습니다. 성록아, 지금 내가 포기하려고 하는 그 사람을 마귀는 포기했느냐? 마귀는 포기했느냐? 우리는 어떤 성도를 포기할 수 없습니다. 그 성도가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올 것으로 생각하고 그 사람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우리가 기도하면서 계속해서 신앙적인 권면을 해야 합니다. 마귀가 한 사람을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데 우리가 왜 마귀보다 먼저 어떤 사람을 포기한단 말입니까? 어떤 사람이 너무나 강팍하게 뺀질거리더라도 우리가 실망하지 말고 더 이상 말하고 싶지 않을 때에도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계속해야 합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하면 나중에는 그 사람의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즐거운 일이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면 하나님 우리에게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기쁜 일이 있을 때 찬송하는 사람은 교만해지지 않습니다. 그 사람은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고백하며 감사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찬송은 우리가 예배 시간이나 일상의 생활 속에서 부르는 찬송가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찬송은 감사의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찬송은 우리의 모든 것으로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하나님을 높이는 것입니다. 성도님들이 주일에 예배당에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도 찬송의 한 방법입니다. 제 아들 요한 형제님이 초등학교 다니던 때 있었던 일입니다. 제 아들 요한이가 다니는 학교에서 육 학년들이 경주로 수학여행을 갔습니다. 금요일에 가서 주일 오후에 돌아왔습니다. 주일에 예배 드려야 하는 요한이는 당연히 수학여행을 가지 않았습니다. 요한이를 수학여행에 보내지 않은 것에 대해서 어떤 사람들은 목사 아들이니까 안 보냈지 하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요한이 반에는 요한이 외에 주일에 교회에서 예배드리기 위해서 수학여행을 포기한 또 다른 어린이들이 있었습니다. 요한이는 아빠가 목사였지만 그 아이들은 아빠가 목사도 아니고 장로도 아니었습니다. 그 아이들이 얼마나 기특한지 몰라요. 육 학년 어린이들의 총합은 삼백 명 정도 된다고 했습니다. 그 중에 삼십 퍼센트가 예수님을 믿는 아이들이라면 구십 명이 교회를 다니는 어린이들입니다. 그 구십 명 중에 여섯 명이 수학여행을 안 갔는데 세 명은 개인적인 볼일 때문에 안 갔고 나머지 세 명은 주일에 하나님을 예배드리기 위해서 안 갔습니다. 교회를 다니는 어린이들 중에 칠 퍼센트의 어린이들이 하나님께 충성하기 위해서 재미있고 신나는 수학여행을 포기했습니다. 세 명의 아이들은 분명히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크게 사용하실 것입니다. 만약에 구십 명이나 되는 교회 다니는 아이들이 나는 주일을 지켜야 하기 때문에 수학여행을 갈 수 없다고 말했다면 그 학교에서 일정을 변경해서 주일이 아닌 다른 날 수학여행을 갔을 것입니다. 물론 주일 예배 한 번 빠진다고 해서 크리스천 아이들이 지옥에 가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하나님도 우리를 더욱 사랑하십니다. 찬송의 넓은 의미는 성도의 모든 것으로 하나님을 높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즐거운 일이 있을 때 하나님을 찬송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찬송하는 자에게 준비하신 풍성한 복을 받지 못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고난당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즐거운 일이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해야 합니다. 기도와 찬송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